주상복합 해보셨나요? 자, 그러면 Transfer 구조라고 들어보셨어요? 자, 이래서 또 영어 공부를 잘해야 돼요. Transfer가 그렇죠. <laughs> 자, 그러면 전이라는 건 뭐예요?
어, 어떤 하중을 다른 데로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는.
네, 그렇게 답을 하면 틀린 거예요. 왜? 전이라고 물어봤잖아. 전이. 그죠? 그러니까 뭔가 A라는 거를 B라는 거로 이렇게 변환을 시켜주고 뭔가 그 흐름을 전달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개념은 알고 계시는 거야. 자, 그래서 Transfer 구조다 하면 지금처럼 답을 하셔야 됩니다. 하중의 흐름을 바꿔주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보면 자, 상부는 주상복합. 자, 이렇게 벽식 구조예요. 네. 근데 하부는 라멘 구조야. 이렇게 십 미터 스판에 보 기둥으로 돼 있어. 그러면 여기 삼십 층이면 이 월에 떨어지는 하중이 어떨까요? 어마어마하다는 거야. 그래서 아까 설명한 것처럼 밑으로 갈수록 부재가 두꺼워지고 위로 갈수록 부재가 얇아지고, 그 다음에 철근도 규격이 위로 갈수록 가늘어지고 레미콘 규격도 그렇죠. 자, 근데 이걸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렇게 라멘, 라멘 구조. <clears throat> 자, 이거의 하중을 바꿔주는 Transfer 구조가 들어간다. 그래서 Transfer 구조는 지금 보면 Transfer girder. 자, 그 다음에 Transfer plate. 자, 요즘은 요걸 많이 쓴다. Transfer girder는 보면은 이제 옛날에 자, 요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맨 밑에 주거니까 이 밑에 또 뭐가 있어야겠어요? 피트층 슬라브가 있어야 되는 거야. 배관들을 이렇게 이렇게 끌어주니까. 그래서 요렇게 이제 피트층 슬라브가 들어가고 그 위에 이제 이렇게 월 라인으로 떨어져서 하중을 전달해 주기 위해서 보 자체가 이렇게 이제 엄청 큰 보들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고 요 밑에 이제 기둥들이 뭐 이렇게 위치하고. 근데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일하기가 되게 복잡한 거야. 저 조그만한데 슬라브 요만큼. 그러니까 아예 이거보다는 통으로, 어, 얘를 그냥 매트로 쳐버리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이 girder 춤이 뭐 한 이 점 팔 정도 되던 걸 아예 통으로 그냥 다 이렇게 매트, 우리 매트 기초처럼 해서 일 점 팔 정도로 이렇게 가기 때문에 이게 일하기도 편하다. 그래서 Transfer plate, 네, 요걸 많이 쓴다 이 얘기예요. 자, 그러면 아까도 이제 수직 하중 쪽으로 다시 한번 참고적으로 가보시죠. 이거요. 저거 일 점 팔 정도 되는 거 통으로 된 거 한 방에 칠 수 있을까요? 칠 수는 있겠지. 안 될 건 없지. 그러면 저거를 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아까처럼 자, 단면 일 점 팔에 따른 고정하중, 뭐 작업하중 검토해서 당연히 이제 여기는 요거 한 개 층 가지고는 안 나올 거예요. 왜? 여기가 대고 대고 우리처럼 아까 해체 기준에 따라서 이 작업을 위로 올려가며 요게 이십팔 일 재령이 나온 다음에 이 작업을 안 한단 말이에요. 그 전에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몇 개 층을 받쳐야 되는지가 나오겠죠. 그리고 이제 일반적인 사례상 따지면 정말 크리티컬 경우 보면 중간층에서 이 하중의 흐름이 자, 여기서 떨어지는 게 요게 재령이 나왔으면 오십 퍼센트 정도 소화하고 또 오십 퍼센트는 밑으로 또 하중이 전달되고 이런 원리인 거예요. 그래서 노멀한 경우 따지면 기초까지 이렇게 shoring을 해야 되는 케이스로 많이 나온다. 그래서 이런 경우 지금 이제 transfer plate 전이구조 뭐 이런 걸 생각을 하시고, 자, 근데 일부는 또 이렇게 하다 보니 이게 한 번에 타설을 못 하도록 결과가 또 그렇게 나올 수가 있어. 그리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아래쪽 보니까 어? 이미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는 한 개 층이 뻥 뚫린 전기실이야. 그리고 뭐 장비하고 반입돼서 여긴 또 세울 수가 없어. 이런 사례가 발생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일 점 팔 넘는 거 여기 측면 거푸집을 했는데 보브라켓으로 할 수도 없지, 뭐 세파타이로 할 수도 없지, 타설하다가 이게 또 벌어지고. 그래서 우리는 뭘 하냐? 이렇게 한번 나눠서 친다. 이게 아까 얘기한 브이에이치 분리타설의 뭡니까? horizontal로 끊는다. 일 차 구백, 구백. 자, 그래서 그런 원리로 지금처럼 계산을 하고, 자, 그러면 이렇게 수평으로 분리타설 했을 때는 저 수평면에 대해서는 어떤 조치를 해야겠어요?
전단 보강.
전단 무슨 근?
보강.
틀렸어요.
전단 보강은
보강근 아니에요.
연결
음, 전단 보강근은 맞네. 맞는데 전단 마찰 보강근. 네. 요게 꼭 필수적이다. 음. 그래서 전 시간에도 제가 잠깐 설명드렸을 거야. 기초 전단 보강재, 그 다음에 전단 보강재, 전단 보강근. 지금처럼 전단 마찰 보강근. 자, 요 개념들 유사한데 흔들리지 마시라. 그래서 다시 또 얘기하면 시험장 갔을 때 문제를 두 번, 세 번 읽어보셔야 돼요. 네. 이 문제가 나왔는데 전단 보강근으로 뭐 기둥에 펀칭 shear 이렇게 쓰면 안 된다고. 자, 말은 유사하지만 얘는 얘하고 얘하고 모든 전단 연결재, 전단 보강근이라는 거는 정의는 뭐예요? 합성 구조, 얘랑 얘랑 두 개의 구조를 전단력이 일체화가 되도록 묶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렇게 이제 철근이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수평 분리 타설에 따른 옆으로 이렇게 밀리는 힘들과 이 마찰력을 연결을 해주는 철근. 그래서 얘는 마찰이라는 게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조 계산에서 요 철근들이 들어가고, 얘는 아까 이제 그런 사유로 일체화 타설하면 안 되고 한 번이든 두 번이든 심한 경우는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타설을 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콘크리트는 어떤 조치를 해줘야겠어?
육 밀리미터 이상 혹은.
자, 그렇죠. 지금 여기 본 것처럼 포인트는 이거라고. 그래서 마찰력이 확보되도록 해야 된다. 그래서 요철. 자, 이게 케이씨에스에 나온 거예요. 요철을 둬라. 그러면 육십 점짜리 답안을 받으려면 요철 처리를 한다라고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칠십 점을 받으려면 요철 처리를 하는데 기준이 케이씨에스에 뭐라고 되어 있냐? 육 밀리미터 이상. 그러니까 이렇게 요철면에 요게 육 밀리미터 이상이 확보가 되도록 해야 된다. 그죠? 자, 그래서 지금처럼 말씀드리는 여기에 따른 수치들, 이런 내용들을 다 좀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아직까지 지금처럼 Transfer 구조에 대한 문제는 출제는 안 됐지만 대부분 도심지 대형 현장들은 지금 다 들어가는 거고, 그래서 저기에 따른 어떤 대비도 준비를 하시고, 아니면 뭐 콘크리트 타설 관련 뭐 전반적인 문제, 동바리 관련 전반적인 문제, 그죠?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응용을 해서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갖다가 이렇게 쓰실 수 있도록 그렇게 가셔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네, 오 분간 쉬었다가 이제 진행하겠습니다.